네, 안녕하세요. 써빙기타 기타고치는 목사 구인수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프로모션이, 엄청난 이벤트가 있어서 영상을 통하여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제 옆에 보시면은 콜트 기타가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. 어, 저희 써빙기타에서 콜트 기타를 정식으로 취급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콜트 기타 중에 가장 많은 사랑을 해주고 있는 그 시리즈가 바로 골드 시리즈입니다. 골드 시리즈. 여기에 보면은 음, 골드 엣지, 그 다음에 골드 패션, 에이 식스 보코테, 에이 텐 코코볼로, 에이 식스 케이, 디씨 식스 그런 이제 기타들이 쭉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골드라는 그 시리즈가 들어간 기타를 사실 경우 제가 들고 있는 이 미니 기타를 하나씩 더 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. 프로모션으로서 어, 십일월 이십사일서부터 십일월 이십사일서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콜트의 골드 시리즈 기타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이 미니 기타 한 대씩을 그냥 드립니다. 딱 이 주간. 네, 엄청난 <laughs> 이벤트입니다. 이 미니 기타를 한 대씩 받을 수 있는 찬스입니다. 네, 여러분들에게 탁월한 선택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저희가 써빙기타에서 이 모든 기타가 나아갈 때는 다 커스텀 세팅을 통하여서 최상의 사운드를 만들어 드리고요. 평생 에이에스 보장해 드리고, 어, 그리고 택배 발송은 전국으로 다 가능합니다. 택-, 택배 발송 중에 문제가 생길 경우 저희가 완벽하게 책임지겠습니다. 골드 시리즈 기타를 하나 구매하시면서 미니 기타 한 대까지 더 챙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